서마치를 당하여 홍콩에서 평양으로 끌려갔습니다. 지금요 president. 정부 기관이 나한테 경고하는 거야. 아무를 해독했는데 평양에서 정강원 목사를 죽이는 게 아니라 마치를 시켜서 마다리 부대 에 담아서 평양으로 보내라. 야야야야야! <laughs> 지금 정강훈 목사를 죽이는 제 1의 대상으로 올라가 있어 나는 죽어도 괜찮아 왜? 나는 갈 it? 곳이 있어 okay. 낯선 나라에 언젠가 죽게 돌아가리 yeah. 나는 겁안 그 나요 그러나 내가 왜 하늘나라 가면 안되냐면 불쌍한 diet? 여러분 때문에 가지 못해 이행운동 누가 할 거야? 누가, 누가 하자고 아무나 하면 될것 같지? 대기는 뭐가 돼? 그래서, 그래서 나는 절대 안 죽어요. Is, 자유 통일을 해놓고 김정은 저놈을 시대대로 쫓아버리고 away, 북한의 노동당 정권을 해체시키고 2,500만의 북한 동포들을 구출해. 갈 And then I will die martyrdom. 그러니까